이 제품은 라파켓 오징어 오겜 전통놀이 게임 세트예요. 이 세트는 우리나라의 전통놀이를 5가지로 즐길 수 있는 멋진 아이템인데요. 공기, 딱지, 비석치기, 팽이, 제기 그리고 공깃돌까지 모두 포함되어 있어요. 어릴 적 추억을 되살리며 친구들과 함께 즐기기 딱 좋답니다. 인증과 허가사항도 꼼꼼하게 확인된 제품이라 믿고 사용할 수 있어요. 제조국 정보도 잘 표기되어 있어서 더욱 신뢰가 가네요. 요즘같이 디지털에 지친 날들에 이렇게 아날로그 감성을 느껴보는 건 정말 소중한 경험이 될 것 같아요. 꼭 한번 체험해보세요. 전통놀이 3종 세트인 딱지, 제기, 구슬놀이를 소개해드릴게요. 어린이집 준비물로 구매했는데 정말 잘 활용했답니다. 각 놀이가 전통적인 재미를 느끼게 해줘서 아이들이 너무 좋아해요. 중국에서 제작된 제품으로 품질도 괜찮고 디자인이 귀여워요. 민속놀이의 매력을 느껴보고 싶으신 분들께 강력 추천합니다. 이 제품으로 소중한 추억을 만들어보세요. 전통 민속놀이의 매력을 느낄 수 있는 오겜게임 비석치기 교구를 소개해드릴게요. 이 제품은 8세 이상 어린이들이 즐길 수 있도록 설계되어 있어서 가족과 함께하는 놀이 시간에 딱이에요. 사이즈는 7x7x1.8 cm로 작고 귀여워서 보관도 간편하답니다. 전통놀이를 통해 소중한 추억을 쌓을 수 있는 기회 놓치지 마세요. 아이들과 함께 따뜻한 시간을 보내는 건 어떨까요?